네, 여러분들 하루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엽이입니다. 오늘은 또 한 번의 피규어 리뷰를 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전 영상에 이제 에이에스엘이라는 그런 이 레진 대행업체에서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어, 에그레진, 이브이 레진, 그 이로치 이브이 에그레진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제가 그때 팬텀이 제일 이쁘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제 기준에선 팬텀이 제일 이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침 이렇게 딱 팬텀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 팬텀 에그레진도 소개해보고자 영상을 시작해보았습니다. 그 이브이는 약간 이로치 버전, 그러니까 반짝이 색깔이 회색으로 변했잖아요. 이브이가 갈색인데, 근데 흰 이 팬텀은 이로치라고 해봐야 보라색이 약간 조금 더 짙은 보라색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별 차이가 없어가지고 어 얘가 이로치던 아니면은 그냥 팬텀이던 저는 그냥 좋을 것 같아요. 아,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게 되면 이브이와 마찬가지로 카드이자 명패가 들어있습니다. 칠백구십칠 번째 친구네요. 보시면 뒤에 팬텀이 혓바닥을 내밀고 있는데 약간 셀러랑 비슷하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 층하고 이 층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 고스트 팬텀의 두 번째 작은 오빠죠. 그리고 어 이거 그건데 픽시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팬텀이 픽시의 그림자라는 썰이 있어요. 팬텀이 그림자 포켓몬인데 픽시가 이제 조금 별나라 포켓몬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픽시의 반대가 이제 조금 그림자, 이제 오박사가 뭘까요 하는 거 있지.
응.
그때 이제 그림자로 나오잖아. 그게 팬텀이랑 픽시랑 구분이 잘 안 돼. 그런 썰이 있습니다.
얘는 뭐야? 귀여워.
걔가 팬텀인데 팬텀이 있는데 고우스가 없네.
이미지를 봐봐.
어, 그러네. 고우스가 없네.
이게 끝인 것 같지?
어, 어, 이게 이빨이야.
와, 깨먹을 뻔. 와, 이빨!
그렇지.
너무 귀엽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 얘들의 뚜껑이고, 얘가 팬텀이 요 뒤로 올라가고, 여기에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요 모양으로 들어가고, 얘가 여기 안 꼈지. 어, 이렇게 쪽이 들려 있는데요. 얘가 들고 있네, 이거를. 이렇게.
음.
포켓몬 레진은 그렇게 유격이 딱딱 맞는 친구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블루택을 항상 동봉해줘요. 이렇게. 레진을 붙이는 접착제 같은 건데,
약간 평생 안 굳는 껌 같은 거?
그치, 음. 지점토 느낌이에요.
어!
안 부셨다, 안 부셨다. 야, 이 레진이 무섭다 이거.
야!
씨.
이건 너의 실수야.
어, 무섭다 이씨. 이렇게 조그맣게 완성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근접샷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에그레진인 팬텀 에그레진을 어, 같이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서 조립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 에그레진 자체가 되게 간단하고 저렴한 라인에 속해가지고 이제 풀세트로 모으기가 정말 좋아요. 이제 좀 비싼 거 세 개 놔두고 세 개 놔두고는 다 저렴한 라인이니까 저렴하게 레진을 collecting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또 다음 시간에 어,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